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이불 밖은 위험해. 온수매트 삼 종 전격 비교. 빨리 사용할 수 있는 가열 테스트부터 겨울철 별미 간식, 호떡 빨리 녹이기 테스트, 광안남녀의 솔직한 실사용 리뷰까지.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올겨울 무조건 따뜻하게 보내는 온수매트 삼 종. 진짜 전부 다 샀다고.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 경동나비엔. 큼직한 직사각형의 제품. 함께 들어있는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커버, 더스트 백 등이 있어요. 크기는 이 정도. 코드의 길이는 약 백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매트의 크기는 가로 백십 센티미터, 세로 이백오 센티미터. 제품 상단의 뚜껑을 열어 물을 채워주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잠금 버튼과 예약, 살균, 온도 조절 버튼이 있어요. 최대 삼십팔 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 이상 사용 시 고온에 주의하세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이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스팀보이. 동글동글한 원형 모양이 특징이에요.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매트, 에어펌프, 필터가 함께 들어있어요. 크기는 이 정도. 코드의 길이는 약 백구 센티미터입니다. 매트의 크기는 가로 백 센티미터, 세로 이백 센티미터예요. 제품 상단의 뚜껑을 열어준 뒤 물을 채워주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약 버튼과 온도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최대 육십 도까지 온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십만 원대 중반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귀뚜라미입니다. 심플한 all black 제품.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매트, 커버 등이 함께 있어요. 크기는 이 정도. 코드의 길이는 약 백오십구 센티미터로 가장 길어요. 매트의 크기는 가로 백 센티미터, 세로 이백 센티미터입니다. 상단의 뚜껑을 열어 물을 채워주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끝! 취침 모드, 찜질 모드, 예약 버튼도 함께 있어요. 최대 온도는 육십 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검색가로 약 이십만 원대 중반입니다. 올겨울 우리를 가장 노곤노곤하게 해줄 제품은 가열시간과 열감지. 이번에는 열감지 테스트와 함께 가열시간을 측정해 볼 거예요. 가장 따뜻하게 빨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누가 될까요? 하나 더 전력 체크도 해보겠습니다. 경동 나비엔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작.
아직까지 큰 변화는 없어 보여요. 약 사 분이 지나자 매트에 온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네요. 약 구 분 후 매트 전체에 온수가 채워졌어요. 다음은 스팀보이의 차례입니다. 테스트 시작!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잠잠해 보여요. 약 오 분이 지나자 서서히 채워지는 온수. 그리고 약 팔 분 후 매트 전체에 온수가 채워졌어요. 마지막은 귀뚜라미입니다. 테스트 시작! 역시나 초반에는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이에요. 약 일 분이 지나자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온수. 약 오 분쯤 매트 전체에 온수가 채워졌어요. 가열이 가장 빨리 된 제품은 귀뚜라미. 전력이 가장 낮았던 제품은 경동 나비엔입니다. 냉동 음식 해동.
이번에는 겨울철 대표 간식거리 호떡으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각 제품의 가장 높은 온도로 설정 후 한 시간이 지났을 때 냉동된 호떡을 가장 많이 녹인 제품은 누가 될까요?
스타트!
실험 시작! 따끈따끈하게 호떡을 녹이고 있는 온수매트들. 시간은 점점 흐르고 제한 시간 끝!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먼저 귀뚜라미의 온도는 약 삼십 도, 경동나비엔의 온도는 약 삼십이 도까지 올랐어요. 스팀보이 역시 약 삼십이 도까지 올랐네요. 매트 표면의 온도가 가장 높은 건 경동나비엔. 귀뚜라미가 품은 호떡은 과연 녹았을까요?
어? 진짜 진짜 미세하게 살짝 따뜻하다? 아니, 따뜻한 건 아니고 미지근한 느낌?
그렇다면 경동나비엔 속의 호떡은 어떨까요?
아, 확실히 얘가 좀 더 온도 낮아요.
마지막 스팀보이는 많이 녹였을까요?
어, 얘가 제일 따뜻해요. 앉아있는 것도 사실 얘가 제일 따뜻하고, 얘를 만져도 어, 제일 따뜻해요.
냉동 호떡을 가장 많이 녹인 스팀보이의 우승입니다. 광안남녀 실사용 리뷰. 광안남녀가 직접 사용해봤어요. 먼저 경동나비엔부터 리뷰 시작! 가장 높은 온도로 설정해주고 앉아서 열심히 열기를 체험하고 있어요.
현재 일 분인데 이쪽 부분은 따뜻한데 이쪽은 차가워요. 손이 거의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여긴 그냥 거의 그냥 바닥 느낌이고, 그나마 얘가 조금 미적지근한 온도다.
직접 누워도 봤습니다.
진짜 맨바닥보다는 따뜻하긴 한데 이 온도가 진짜 미지근한 물이에요. 완전.
일반 그냥 이불보다야 따뜻한데 이게 온수매트라 따뜻하다, 장판이 깔려있어서 따뜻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두 사람의 총평을 들어볼까요?
얇은 선으로 하니까 내가 이게 세게 눌러도 그렇게 뜨겁게 못 느끼는 느낌?
따뜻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두께가 되게 얇다 보니까 덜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팀보이의 차례. 동일하게 최고 온도로 설정 후 열심히 체험 중인 광안남녀.
벌써 좀 따뜻해진 것 같죠?
네. 몇 초 지났어요?
지금 이십육 초
얘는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그냥 됐을 때도 높은 것 같아요.
과연 누웠을 때는 어떨까요?
근데 이 친구도 점점 네, 더워져요.
뜨거워지고 있어요. 이 옆에 몸이 닿지 않는 부분은 약간 미지근하거나 차갑거나 그렇고 몸이 닿는 부분은 기분 좋은 따뜻함이에요.
리뷰 총평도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쿠션감이 가장 좋았고 온도를 서서히 올려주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프지 않은 느낌이어서 좋았고 온도도 한 삼십 초 만에 어 이게 좀 따뜻해지네 이게 느껴져가지고
마지막 귀뚜라미도 체험해보겠습니다. 최고 온도로 설정 후 시작!
저는 지금 삼십오 오 초가 딱 됐는데 저는 엉덩이가 조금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어, 좀 따뜻한 느낌이 올라오고 있어요.
앉은 부분은 완전히 지금 싹 이제 따뜻해졌다, 나 따뜻하다 이제.
어, 맞아요, 맞아요. 완전
역시 직접 누워도 봐야겠죠?
진짜 내 체중이 가해진 곳만 열이 그냥 다 닿는 느낌.
아, 그 부분만 딱 따뜻한 느낌?
이거 한 오 분 더 있으면 땀 뻘뻘 흘릴 것 같아요.
눕자마자 이게 닿는 부분이 뜨거워요. 뜨거움이 계속 더해지면 아파지잖아요, 우리가.
음. 온도가 올라가는 시간이 제일 짧을수록 저희가 쓰기가 편한데 음. 잘 올라갔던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두께감이 좀 있다 보니까 몸이 좀 더 편안한 느낌이 들고 온도도 좀 빨리 올라갔던 것 같아서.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실험은 실험, 기준에 맞게 선택하세요. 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안녕!